어디고요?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정훈이라는 친구와 함께합니다. 정훈아,
네.
너 스킨 뭐니?
아이언맨.
헐, 난 탁지.
그럼 우리 다 같이 갑바를 벗어볼까요?
난 갑바가 입지도 않았어. 이게 3인칭 이것도 돼요. 이제 아주 0.14.0을 친구가 깔아줬어요. 아유, 신난다. 근데 이게 익숙하다.
공원 오지네요. 여기, 여기, 여기. 아, 수상가옥아!
와, 판타스틱.
근데 무서워요.
어디? 뭐야? 야, 닭에다가 이름 붙여놨어. 뭐야, 뭐야.
아, 뭐야, 이거 내려가는 거 아니었어?
아무것도 없잖아.
야, 나 왜 이렇게 높은 거 같아? 아, 나. 뭐야, 이거.
농구 있네, 축구 싶냐.
아, 여기 뭐가 있어. 일단, 저기 상자. 뭐 있는지 봅시다.
제발 남겨주라.
아, 근데 서버가 아니잖아. 아무것도 없네.
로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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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켓!
이렇게 안 날고요. 난리가 없고요. 수상가 오지.
농구 있네, 축구 싶냐.
수상가, 야, 집 안에 오지고요. 예, 인챈트 갑바 있고요.
아, 나 그거 주라. 나중에.
갑바 있고요. 아, 여기 금캐, 와, 진짜 오지고요.
아, 욕하지 마. 방송 찍고 있는데 그렇게 욕을 해대면 되겠니?
우주선.
고고. 우주선 발사 준비. 10초 후에 출발합니다. 10, 9, 8, 7, 6, 야, 우리 헝거게임 깔아서 할래?
내가 자동차 타게 해줄까? 여러분들. 오케이.
어, 헝거게임. 농구 있네, 축구 싶냐. 여기 비행기 있는데 아니야? 오, 비행기! 예! 오, 제트기야, 제트기. 제트기야.
난리가 없고요.
농구 있네, 축구 싶냐.
갑바 개많네. 와, 금.
욕을 좀 하지 맙시다.
네, 제가요. 여기 좀 그거 돼가지고요.
그거 니네 엄마가 보면 어떡하지?
별로.
그렇구나.
엄마가
농구 있네, 축구 싶냐.
스위치. 아, 스위치.
너 뭐하냐? 스위치 얘 왜 이래? 아, 되네. 야! 남의 맵을 그렇게 부수자면 어떡하는 겁니까? 방송 찍는 사람.
<laughs> 농구 있네, 축구 싶냐.
아무것도 없어.
여기? 아, 뭐야.
비 옵니다, 비요. 비와. 비가 아주 폭우가 내리네요.
비 옵니다. 빨리 나로를 출동시켜야 합니다. 빨리 가자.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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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난 벌써 집에 왔지롱. 나 침대에 자면 안 되고요.
띠딘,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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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딘, 띠디디디디디딘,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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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딘.
아직 잘 수 없습니다. 복도 오지고요.
야, 여기 말고 다른 데 하자.
얘 이제 재미없는 거. 여기 뭐냐? 여기 다이빙.
아,
야,
야미.
영님이?
내가 재밌는데 한번 깔아볼게. 네, 일단 친구랑 같이 파밍을 완료했어요. 일단 잠깐만 올라가고,
방송하냐?
방송해.
하고 있냐?
응, 하고 있어.
야, 지금 너랑 나랑 그거냐?
뭐?
나랑 그거 하는 거냐? 싸우는 거냐?
응.
아, 싸우는 거 나 싫은데.
비켜.
그래, 난 날아서 갈게.
아이씨. 사기 쓰지 맙시다. 뭐야. 흙, 흙, 흙. 아이, 흙이 용할 때가 많네. 난 흩어져가지고 찾자. 뭐?
아, 씨. 높은 곳에서 왜 떨어져? 야, 훔쳐가지 마라.
내가 왜? 아닌 줄 알았어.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거기 있다고!
아이, 황금사과 하나 슬쩍 할걸.
상자가 아직 있는데.
에이, 슬쩍 할걸. 아, 그 무슨 두 개 더 늘어나고. 뭐냐. 이제 슬슬 시작해볼까?
아, 상자를 왜 훔쳐갔니? 이딴 거.
저기 아주 좋은 게 있구만. 날지 마라! 사기 쓰지 말라고.
보트밖에 없네.
아, 좋은 게 있을 줄 알았는데.
어? 뭐냐?
뭐야? 뭐야, 여기. 상자가 없잖아! 상자가 없잖아! 저기 빛이 보인다. 빛이 보여, 뚱아.
아, 유적이다. 유적이야. 여보소 거기 누구 없어. 그 얼굴 보기 힘드네. <laughs> 그 얼굴 거기 누구 없어. 정훈아 이거 보이니? 정훈아. 황금사과도 있다네. 이것도 블럭 황금사과가 있다. 신난다. 이거 한번 먹어볼까나. 안돼, 나중에 먹자. 나 지금 누구랑 얘기하지?
니랑.
어우, 아까워, 아까워. 이거는. 너 정신 나갔구나. 좋아, 이제 슬슬 시작해볼래? 응?
아니야.
아, 나 투구를 못 잡아놨네. 투구. 저기 불빛이 보여.
용암이냐. 용암이야. 특별한 건 없어.
여보소 거기 누구 없어. 그 얼굴 보기 힘드네. 언니를 만날 수 없어.
어, 이건 뭐야? 하늘이 더 이상 못 가는지.
거기 눈 오냐?
비 온다.
여보소 거기 누구 없어. 그 얼굴 보기 힘드네. 언니를 만날 수 없어. 지놀자 나 혼자 심심해. 아, 다르게 불렀구나. 여보소 거기 누구 없어.
아니, 뭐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뒤져? 어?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너무 뜨거워. 날았냐? 설마? 날면은 그 대가로 떨어지면 죽어.
죽었어. 날다가, 나 날아야.
언니, 언니. 팔복이 동생 칠순이는 병따개를 까는 순간, 병을 까는 순간 옛병에 걸리고 말았어. 오,
바닷속 안에 상자가 있었네.
내가 먹었지.
어.
금검 안에 들어있어. 아, 왜, 씨, 나무검이, 야, 다이아검보다 날카로움이 더 붙어있어. 뭐야, 이게. 날카로움이 3이야? 오, 상자. 저기 있다. 저 상자는 내 거. 아, 예, 안 부딪히길 바랬는데. 여보소, 거기 누구 없소. 그 얼굴 보기 힘든,
다 가져갔다.
뭐가 있었는데?
늑대랑
늑대?
케이크랑 늑대랑 이런 용암.
뼈다귀 없지?
조심해. 어? 뼈다귀 없어. 어차피 뼈다귀 없어.
다행이다. 뼈다귀 있으면은 늑대 훈련시킬 수 있잖아.
야, 여긴 눈이다. 야, 여기 얼음 지역이야. 개신기. 아, 왜 나르시나요?
안 나왔어. 용암을 찾아가는 거야.
여보소 거기 누구 없어. 얼굴 보기 힘드네. 너를 만날 수가 없어. 나 지금 데이트 가야 되니까 언니 드레스 좀 빌려주라. 나 지금 지옥. 화염저항 포션 다이아 기반함 버리고 거미줄은 필요해. 정훈이를 묶어놔야지. 수박이랑 이거 버리고 돌곡괭이 필요 없고 초청용 회복의 포션, 나이스 고통의 포션. 좋아 좋아 좋아. 이 정도면 완벽한 것 같다. 누가 내 거 세려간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기분 탓이야.
아니, 날지 마라 정훈아. 내려와봐.
알았어.
아, 안 죽었다. 아이고, 4칸 남았네. 이제 시작할래? 응?
인챈트가.
인챈트 다이아검. 파밍은 그렇게 끝난 것 같은데.
그래, 시작하자 뭐. 내가 그쪽으로 날아간다.
에이씨.
어디냐?
나쁘디 나쁜 놈.
싸울 거냐?
그래.
아까 눈에 기다려.
자, 이제 아직이야, 아직. 갑옷 좀 입고. 이거,
나도 아무거나 갑옷 좀 입고. 갑옷이 없네. 난 그냥 갑옷을 입고 있어.
이게 바로 lucky bow다. 아, 저 비겁한 놈. 야, 이 비겁한 놈아. 아이, 씨. 설마. 해. 맞아라! 너, 용아! 어! 어. 헤헤, 넌 다 썼지롱. 어. 비가 오니까 식었네. 너 일로 와, 일로 와. 너 좀 맞자. 너 좀 맞자.
Oh my god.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안 돼, 안 돼, 안 돼. 황금사과, 황금사과. 안 돼! 아.
안 훔쳐 먹을게. 빨리 와.
이거 말고 다른 거 하자. 다른 맵. 다른 헝거 게임. 태민이는 정훈이를 이길 수 있을까?